가자. 와, 드디어 한국 음식. 빨리 가자. 김치찌개 먹고 싶다. 아, 쩐다.
한식.
나는 김치찌개 라면도 있어. 와, 라면 보쌈 있는 라면도 있어.
우와. 라면은 근데 호텔에서도 먹을 수.
라면에 이거 봐봐. 이 다른 라면이라니까.
아.
어.
양은 냄비 같은 데도.
네.
음.
Korean wedding noodle 설마 잔치국수예요?
네, 잔치국수요.
<laughs> 웨딩 noodle.
<laughs> 웨딩 누들.
<laughs> 저희는 김치찌개랑 계란, 뭐 두부김치.
네, 세 개. 두부김치.
그다음에 뭐 드실래요?
저는
오삼불고기도 먹고 싶어.
오삼불고기도 하나 시키자 그럼.
하나 해서 쉐어하시면 오삼이요?
네, 같이 먹자. 네.
저는 갈비 먹을래요.
갈비요. 네. Excuse me. 저희 3 김치 stew and 어디지? 이거 두부김치 어디지? And one 숯불갈비.
One, one,
Chargrill 갈비. Yeah, one 갈비.
one 갈비, one 불고기.
One 오삼불고기. Yeah, 오삼불고기. And 두부김치가 어딨지?
두부김치? 두부김치?
두부김치?
예.
어, 아셔.
아쉬워, 아쉬워.
두부김치?
Yeah, okay.
그죠?
Thank you.
음식이 다 맛있는데 막 칼칼하고 좀 매콤하고 이런 게 땡기는 거야.
네. 그쵸.
아, 완전 좋아. 최고야. 잘 만들었어. 여기 또 이탈리안 셰프들이 만들어준 김치찌개는 이런 맛이네. 아, 좋다.
이 약간 이 매운맛이 좀 밥에 그 얼큰한 그런 맛을 너무 먹고 싶어.
밥도 맛있어. 오삼불고기, 야, 오징어를 이렇게 했어. 어쩜 이렇게 했어? 겁나 맛있어.
한식의 맛이네요.
야, 오삼불고기 겁나 맛있어, 자기야. 짱이다.
오삼불고기 먹어볼게요.
같이 먹어봐. 오징어랑. 네, 맛있어요.
어.
배부른, 지금 사실 너무 배불렀는데 물배 차서. 근데 너무 좋아요. Good이다, 진짜. 너무 맛있다.
우와,
맛있지? 자기 여기 깨 묻었어.
우와, 진짜.
이 버섯도 있어.
같이 먹어야 돼요. 쌈 싸 먹는 것처럼.
야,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비고라서 안 올라고 그랬거든요. 왜냐면은 어차피 한국에서 많이 가서 와보니까 괜찮네요. 짱입니다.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고 진짜 여기 보시면 외국인들도 진짜 많이 와 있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이게 저렴하다는 얘기가 한국에 비하면은 되게 비싼데 이게 외국 음식이랑 대입해보면 우리나라 이 음식이 진짜 저렴한 거예요. 저렴한데 퀄리티가 엄청 좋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너무 좋아.
언니 밥 한 공기 더 먹어. 네.
나도 한 공기 더 먹을 건데.
먹을 수 있어.
네. 맛있지? 얼마나 맛있어요?
엄청 very very crazy delicious.
Very very. Crazy delicious. <laughs> 귀여워.
아, 역시 김치찌개는 진짜 이게 주기적으로 꼭 먹어야 돼.
그러니까. 네, 걸어볼까요? 아, 맞아.
이거 봐.
아, 이거거든.
기가 막히게.
이거거든.
야, 너 물 말아 먹어야 돼, 이렇게. 물 말아 먹어야. 한 공기는 그냥 먹고, 한 공기는 물 말아 먹고. 우리는 라이온킹 보러 가야 돼요.
진짜 좋아.
그래서 지금 빨리 가지 않으면 라이온킹 놓칠 수도 있는데, 원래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재밌게 보고 와.
우리가 이거에 빠져가지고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나 그 생각 좋아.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저 너무
자기 어때요? 너무 잘 먹었나요? 네. 지금 우리 다 눈물 나요. 아, 고맙습니다.
밥 한 톨까지 다 드셨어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진짜.
영국에서 최고의 식사였어.
네. 배가 나와서 죽을 것 같은데, 나 완벽한 S라인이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너무 힘이 나와. 막 기분이 되게 좋다고 해야 되나? 이게 바로 소울 food의 힘이야.
우리 둘 다 두 그릇씩 먹어가지고.
하나 물 말아 먹고.
나 지금
가자. 네. 일로 이런 골목길로 간다. 와. 이야, 이거 뭐야 여기.
냄새는 좀 납니다.
네.
와, 신기하다.
본방 중계방.
추천, 추천.
모바일도
추천, 추천.
추천을 하면 건강이 좋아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뿅.